오늘은 천지창조 세 번째 이야기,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시자 사람이 살아났어요. 이 사람이 바로 아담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쪽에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에게 그곳을 관리하고 지키게 하셨어요. 그곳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온갖 들짐승과 새들이 있었어요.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 보시려고 동물들을 아담에게 이끌고 가셨어요. 아담은 척척 동물들의 이름을 지었어요. 나 아담이 나보고 나비래. 우와, 멋지다. 잘 어울려. 내 이름은 하마야. 너에게 딱 맞는 이름이야. 나는 기린. 나는 악어. 나는 거북이. 아담이 우리 이름을 다 멋있게 지었어. 마음에 쏙 들어. 그런데 아담이 동물들을 보니 모두 각각 짝이 있었는데 아담에게만 짝이 없었어요. 왜 나는 혼자일까? 동물들은 다 짝꿍이 있는데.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쿨쿨 잠들게 하시고 아담이 자고 있는 동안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뽑으셨어요. 그리고 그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일어나서 여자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이를 여자라고 부르겠다. 아담과 하와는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참 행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보시고 아주 좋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우리 친구들도 한 명 한 명 아름답게 만들어졌답니다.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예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모두 감사드려요.